오 분 책방 오늘 블루마블 가지고 했죠. 예전에 읽다가 안 읽은 책인데 다시 읽게 된 이유하고 내용 설명해 주세요.
일단 다시 읽게 된 책은, 아, 읽게 된 이유는 처음에 블루마블 이거 봤을 때 너무 글밥이 많은 거예요. 그때 당시 한 사 학년 때 그랬는데 글밥이 많아가지고 포기했던 책 중 하나인데 책장을 고르다가 갑자기 이제 블루마블가 되게 재밌다는 리뷰를 보게 돼가지고 어 집에 있는데 이러면서 나중에 한번 봐야겠다 해서 지금 보게 되었고요.
몇 학, 몇 학년 때였죠? 어,
그래서 블루마블 지금 봤을 때는 그렇게 글밥이 그렇게 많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블루마블은 게임하는 그 블루마블인가요?
네.
어, 그러면은 다양한 이야기가 한, 한 플롯으로 돼 있는 거야? 아니면 여러 가지 이야기가 섞여 있나요?
여러 가지 이야기.
음.
다 안 이어지고 다 따로따로.
단편선이라서 한 이야기는 한 몇 장 정도 돼 있어요?
한 이십,
어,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네.
그러면 그 얘기 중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뭐고? 왜 좋았는지?
블루마블.
아, 블루마블이 있어 또 제목이.
네.
어, 왜? 근데 무슨 내용이에요? 근데 마블이 원래 구슬이란 뜻도 있거든요.
그,
근데 우리들이 얘기하는 그런 게임인지 아니면은 파란 구슬인지.
맞아요. 그런 게임 맞아요.
어. 뭐 주인공이 어떤 사람이에요?
일단 여기서는 주인공을 그렇게 주인공처럼 섬기진 않았는데, 일단은 주인공은 일단은 이제 일 인칭으로 나와 있고, 근데 주인공이 주인공이 아닌 친구예요.
아, 주인, 어, 일 인칭 관찰자.
그래서, 네.
아하.
아니, 그러니까 주인공이라고 표현은 나오는데, 그래도 주인공은 아니고 주 메인 캐릭터는 따로 있다.
아, 음,
그래서 메인 캐릭터가 따로 있는데 그 친구는 왜 전학을 온 은서예요. 그래서 은서는 자기가 파리를 가봐가지고 그림을 그렸는데 너무 그 잘 그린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걸 반에서 일 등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정말 예쁜 거예요. 그 그림이 정말 파리에 가본 듯이. 그래서 가봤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어 그렇구나 이러면서 지나가는데 해나라는 애가 있어요. 그 애는 그림 굉장히 잘 그리고 그래서 맨날 일 등만 하던 애였는데 걔한테 이제 받으니까 제가 어떤 애인지 궁금해가지고 애한테 집 알려달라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집에 갔는데 되게 막 엄청 막 화려한 친구일 줄 알았는데 화려한 친구 말고 그냥 되게 가난한 친구였던 거예요. 막 부모님도 안- 돌아가셨고 이제 할머니랑 살게 있는데 근데 이제 거기서 블루마블이라는 게임을 보게 되고 이제 블루마블 게임을 진행을 했는데 이제 얘가 정말로 하나하나 하는데 막 정말 한 나라 이제 홍콩이면 홍콩 <coughs> 뭐 프랑스면 프랑스 진짜 모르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 프랑스 간 거 거짓말이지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근데 진짜 갔다.
진짜 갔어요? 그렇게 어려운데?
모르죠 그건.
음.
이렇게 얘기했고 이제 그런 게임인데 이제 주인공은 이제 해나한테 자꾸 휘말리고 막 해나 막 꼭두각시 인형같이 행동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는 그렇게 하고 끝나게 돼요.
어, 근데 주인공한테 왜 그렇게 휘말려요? 어떤 점 때문에?
해나가?
음.
싫은 거죠. 무시하는 거죠.
어, 주인공을 좋아하지 않는 거예요?
네, 무시하는 거죠, 한마디로.
어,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서 어려워서?
아니, 아니 주인공이 어렵다는 게 아닌데.
어, 그러면 해나가?
아니, 은주, 은서가 어렵다니까요. 네.
어, 그, 걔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었어요, 지금?
걔가 주인공이 아니라니까요.
어, 나는 걔를 주인공처럼 느껴져가지고요. 음. 그래서 그냥 이야기가 그냥 그렇게 중간에 끝나버려요?
네.
음. 그러면 여기서 작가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예요?
아니, 그냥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약간 아무리 자기 환경을 가난해도 그러니까 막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면 이제 다른 나라든지 어디든지 여행할 수 있다.
음. 갈 수 있게 된다?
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블루마블은 가능성이에요? 다양한 나라를 가보는 거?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아이한테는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한테는 무슨 의미가 있는 거예요? 블루마블이? 혼자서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블루마블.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그러니까 블루마블 게임을 하다 보면 혼자서 던지고 하는 게 아니라 애들하고 서로 소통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가는 길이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거리, 것이 파리면 파리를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애들하고, 그러니까 내가 내 주사위를 던져서 가기는 하죠. 근데 애들하고 막 얘기를 하는 재미가 있거든요, 블루마블이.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친구를 등장시킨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서 나왔던 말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말은 재밌었던 건 없고, 에, 더 블루마블에서 한 행동이 재밌었는데, 은서가 이제 막 홍콩이 나와가지고 홍콩 얘기를 하면서 이제 열쇠를 썼어요.
음.
그래서 그 열쇠를 써서 이제 자기가 음식까지 만들어주겠다 해가지고 라면 땅을 딱 갖고 왔는데 생각보다 맛없을 줄 알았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막 되게 눈치 보면서 반응했던 그런 주인공, 찌질한 주인공 기억.
음. 맛있어서 반응을 너무 맛있어서 안 맛있는 척 하는 거예요? 반응을 잘해주면 되잖아요.
아니, 그, 아니 해나 눈치를 보는 거죠.
맛있다고. 아, 해나를 눈치를 보게 된다. 민서는 누가 거짓말하는 걸 말하다 눈치챌 때가 있잖아요.
네.
그때 그렇게 어, 짚고 넘어가요?
아니요, 안 짚어요.
안 짚어도 상관없지 않나요? 그죠?
네, 안 짚어요.
근데 대신 걔를 믿진 않게 되겠죠. 어, 얘 거짓말 자주 하는 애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 뭐 그 당시에 그 아이의 체면도 있고 상황도 있고 그리고 그 애 마음에서는 거짓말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쵸.
진짜 파리에 안 가봤어도 파리에 간 것처럼 많은 책을 읽어봤다거나 아니면 그만큼 탐구를 했다고 스스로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 많은 데서 거짓말인 거를 아닌 거를 막 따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 자체가 나는 되게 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해요. 이 사람이 얘기하고 싶은 거 그냥 듣고 만약에 이 사람이 자꾸 거짓말을 한 것 같으면 좀 사업적인 거래는 안 하면 되죠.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그런 적 있어요? 이 사람을 이해해서 이 사람이 거짓말하는 그 마음까지 이해한 거? 아직 그런 경험은 없어요? 선생님은 그런 경험이 있는데 친구가 이제 부모님이 갑작스럽게 좀 돌아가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낯선 곳에서 대학교 가면은 사람들한테 디테일하게 얘기할 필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자기도 인정이 되지 않는 거예요. 부모님이 돌아가신 게.
음,
그래서 사람들한테는 그냥 옛날이랑 똑같이 부모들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다닌다고. 근데 그러면서도 솔직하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한 거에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자기를 지키려고 생존을 위해서 그런 거짓말을 하는 거는 뭐 그게 그렇게 나쁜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그냥 보호하는 측면에서 하는 거 있잖아요. 안 한 행동을 했다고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어, 불행한 일을 겪었는데 그 기, 그 겪었을 때 그 전의 기억으로 살아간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렇게 나쁜 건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민서는 어때요? 사람, 민서는 거짓말에 대해서 어느 정도 허용해요?
저는 그런 거짓말은 허용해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막 그러면 오해한 친구가 부모님을 주라고 막 부모님한테 주라고 자기는 필요 없는 선물을 사주거나 이럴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 어쨌든 그의 진심을 어, 오해하게 한 거잖아요.
네.
그러면 그런 상대 입장이 돼도 기분이 안 나쁠까요?
그것도 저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사람을 폭넓게 이해를 한다면. 그죠? 이 블루마블의 제목을 다르게 바꾸자면 뭐에, 뭐라고 해볼까요? <clears throat>
은서의 상상력?
은서의 상상력. 민서도 거짓말 하잖아요, 좀.
그죠?
그죠? 거짓말을 하면은 엄마가 좀 세게 반응해요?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왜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세게 반응해서 엄마가 알려주고 싶어하는 가치관이 있다면?
거짓말 하지 말래.
거짓말을 어른들은 많이 하잖아요. 싫은데 좋다고 하고 좋은데 싫다고 하고 그러지 않나요?
이제, 이제 사업을 위한.
어, 사업을 위해서는. 그러니까 사회성의 측면에서 있는 그대로 다 말하다가 맞아 죽 수, 죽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상대를 위한 거짓말이잖아요. 상대가 머리 다 자르고 왔는데 내 머리 어때? 라고 하는데 뭐 어, 너무 별로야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잖아요. 이미 어쩔 수 없는 일에 대해서. 이제 그런 거 말고 자기가 지켜야 될 것들 있죠. 내가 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면은 그거는 남은 다 속였어도 난 알, 알잖아요. 내가 거짓말했다. 내가 뭐 수학 숙제 하기 싫어가지고 뭐 다섯 쪽 베꼈어. 그럼 선생님한테 안 들켰어. 근데 난 알잖아요. 근데 그게 무의식적으로 쌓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 난 그런 사람이지. 그러니까 중요한 일이 생길 때 어, 나 또 거짓말 할 수도 있겠다 하고 스스로를 판단하게 되죠. 그게 제일 무서운 게 그런 데이터가 쌓이는 게. 그래서 요즘 친구들 보면은 이제 뭔가 막 복잡하고 싫고 뭐 쓰고 이런 거 싫으니까 자꾸 거짓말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귀찮은 게 싫어서 거짓말을 하다 보면 얻는 게 없어요. 귀찮은 걸 좀 해봐야 얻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거짓말은 민서는 그 팩폭과 거짓말 중에 하나만 선택한다면 거짓말을 선택할 건가요?
네.
왜요? 팩폭이 시원하잖아요. 사이다.
뭐 사이다 아닌 경우도 있고 상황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요?
음. 그리고 팩폭을 한다고 뭐 그 사람이 달라지는 것도 아니니까 내 사회성을 지키고자 하는 그런 거짓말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암호를 읽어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사회성의 기능이 그렇게 높지 않은 사람들은 그걸 되게 오해해가지고 뭐 사방팔방 떠벌리고 다니거나 이럴 수도 있죠. 그런 단점이 생길 수도 있죠. 이해했어요?
어, 뭐 이거 어때? 라고 했는데 이제 사줬으니까 마음에, 마음에 안 든다고 할 수 없어서 어, 너무 마음에 들, 마음에 들어 이 정도 얘기했는데 어, 얘는 이게 좋다고 막 모든 사람한테 잘못 얘기해가지고 손해를 끼치거나 이럴 수도 있죠. 그죠? 민서도 뭐 예의상 닭가슴살 소세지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아빠가 많이 사오셨다면서요. 그러니까 안 먹어가지고 막 엄마한테 혼났다고 그런 글을 쓰던데. 그러니까 거짓말을 해가지고 응, 무슨 맛이 없었는데 사온 아빠한테 고마워서 그렇게 얘기했다가 엄청 일이 커졌다고. 기억나요? 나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랬나?
네.
모르겠네.
블루 마블을 평점은 몇 점이에요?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그럼 어떤 친구한테 소개해줄까요?
음, 되게 단편 소설 좋아하는 친구?
단편 소설은 어떤 점이 좋고 다, 아, 장편은 어떤 게 좋아요?
단편은 이제 되게 이제 되게 뭐라 해야 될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고 되게 장편은 너무 글이 기니까 그래도.
음. 그래도 이렇게 호흡이 길어서 스토리는 장편이 더 탄탄하지 않아요?
그쵸?
어, 근데 단편은 좀 사색적이고 약간 수필처럼 그 내면의 생각이 표현 많이 되는데 그건 민서 취향 아니잖아요.
네.
괜찮아요?
완전.
음, 그렇군요. 민서는 희극하고 비극이 뭔지 알아요?
알죠.
그럼 희극은 되게 웃기잖아요. 그럼 희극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대부분 고상해요? 재밌어요?
재밌죠.
재밌죠?
근데 주인공은 재미없는 경우가 많다.
그럼 그래요? 비극에 나오는 주인공들은 대부분 고상하죠? 고상하고 뭔가 본받을 만한데 슬픈 일에 휘몰아쳐가지고 그 슬픈 선택을 하는 게 비극이고, 희극은 우리랑 좀 비슷해요. 잘 넘어지고 실수도 많이 하고 뭘 많이 묻히고, 그래서 그걸 공감의 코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비극하고 희극을 골고루 읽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선생님 비극적인 것만 읽었거든요.
음.
그게 비극이 좋아서 읽는 게 아니라 비극에서 묘사되는 되게 완벽한 인간상이 좋아서. 이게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시학에 보면 그런 말이 아예 나오거든요. 희극과 비극에 대해서. 그래서 희극은 좀 재밌는 거를 얘기하기, 우리들이 넘어지면 그렇게 웃기진 않잖아요. 그죠? 근데 되게 완벽하다고 생각한 사람이 넘어지면은 그게 되게 놀라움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비극적인 거 보면은 인물에 대해서 되게 높게 평가하는 게 맞고, 희극은 아, 쟤 원래 저런 또 저러네 하고 그냥 웃긴 경우가 많죠. 민서는 다음에 책을 읽는다면 좀 슬픈 얘기를 읽어보고 싶어요? 좀 재미있고 공감 가는 얘기를 읽고 싶어요?
슬픈 얘기.
음, 그래요? 이 글의 제목까지 했죠?
네.
음.